여러분, 아프가니스탄이 왜 망했을까요? 한번 이거 보실래요? 이거 여러분 실화입니다. 개그 아니에요. 이거 개그 아니라 진짜 유격훈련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정규군 유격훈련입니다. <laughs> 유격훈련 장면이에요, 여러분. 미국 교관이 아프가니스탄 정규군을 유격훈련시키는 장면입니다. 리제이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잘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설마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미국 교관이요. 하다가 그냥 엄지척이 엄지 올리죠, 엄지. 그냥 엄지를 올립니다. 포기죠. 자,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본 거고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에 대한 비극입니다. 어느 정도의 비극적인 상황인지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쟤들은요, 정규 교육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쟤들은 정규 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요, 여러분. 나라의 의무교육 시스템이 다 무너진 거라고요. 그러면 삶을 어떻게 살아요? 되는 대로 사는 겁니다. 국가요? 몰라요. 그런 거 국가 이런 거 모르는 겁니다. 사는 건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애들 저거 하면서 여러분 어때요? 그냥 즐거운 거예요. 응? 뭐야? <laughs> 군기? 이런 거 없죠. 그냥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레반 애들이 총을 쏘면 쟤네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총 집어던지고 집에 갑니다. 미국이 무기를 주고 탄약을 주고 훈련을 시켜도 탈레반 애들이 총을 쏘면 쟤들은요, 집어던지고 집에 가는 거예요. 대통령은 돈 싸들고 튀고. <laughs> 병 걸리면 죽는 거고요. 아프간 정규군들은 총소리 한 방 들리자마자 다 도망간다. 네. 적군, 아군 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군복이라는 걸 입었을 때 그 무게감이란 게 있잖아요. <laughs> 그게 없는 거예요. 사는 대로 살다가 그냥 죽는 거죠. 아들이 성인이 됐을 때, 아들이 성인이 되는 것도 그 몇 살, 제가 저게 여러분 되게 살벌한 얘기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냇가에서 손 씻다가 이렇게 아줌마 눈빛을 보면 두려웠다. 이게 황성준 선생님의 얘기잖아요. <laughs> 그냥 돌 들고 와서 찍고 현금 털고 사람 죽으면 사람 죽는 게 다반사니까 현금 털어가고 사람 버리고. 버퍼가 심한가요? 네, 결혼은 일찍 합니다. 결혼 일찍 하고 애들 낳고. 그리고 애들 그게 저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한테 소총을 구해줘야 하는 나라. 그리고 저런 나라를 미국이 20년을 끌고 온 겁니다. 미국이 저런 나라를 20년을 끌고 오고 그 다음에 손 털고 나가는 거죠. 그렇군요. 참 멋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국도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미국도. 그럼 저렇게 해서 정부라고 세워놨더니 부패하고 무능하고요. 여러분, 탈레반이 무슨 뜻이다? 탈레반은 여러분 학생이란 뜻이에요. 학생. 나라가 개판 5분 전에 내전이 끊이지 않자 그 내전을 끝내고자 여러분 누가 일어난 거예요? 신학교의 학생들, 신학생들이 들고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있잖아요. 간단하게 생각하면요. 이런 정신머리를 가지고 있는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보다는 이슬람 율법으로 무장하고 있는 탈레반이 더 센 거예요. 예. 이게 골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런 수준에서는요, 저런 수준에 먹히는 이데올로기는 종교적 율법인 거예요. 종교적 율법이 그러니까 탈레반 애들은 자기 나라를 구하는 건 자기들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미국은 무슨 수로 얘들한테 discipline을 어떻게 가르치고. 그러니까 여러분 자유민주주의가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어려운 게, 자유민주주의가 기본적으로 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구라를 치면 안 돼요. 구라를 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요? 계약을 맺을 수가 없어요. 계약을 맺을 수가 없고 책임을 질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여러분 자유라는 거는요, 내가 스스로 결정을 한다라는 거죠. 스스로 결정을 하니까 그 스스로의 결정에 대한 책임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자유민주주의라는 건 개개인이 스스로의 말, 문서, 도장, 계약, contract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그 결정을 할 수 있는 자유지 아무 생각 없이 살아도 되는 자유가 아니라고요. 이런 애들한테 그걸 어떻게 가르칩니까? 이런 애들한테 그걸 어떻게 가르쳐요, 여러분? 못 가르쳐요, 이런 애들한테. 근데 여러분, 자 보세요. 노나무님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이런 상태 애들 있잖아요. 요 정도 문명에서는요, 여러분. <laughs> 자유민주주의를 배우기 전에 뭐를 가르치면 여러분 애들이 잘 넘어간다고요? 사이비 종교를 가르치면 잘 넘어간다고. 뭔가 미래에 대한, 그래, 어린애들한테 너희가 이 나라를 구할 거야, 너희가 혁명가들이야, 너희가 지도자들이야, 이런 뽕을 주입해놓고 종교를 가르치면 이 새끼들이 미치거든. 탈레반이 무슨 뜻이라고 여러분? 학생. 대한민국에 뭐가 있다고 여러분? 학생운동권 주사파가 있는 거지. 내가 이 얘기 갖다 붙이려고 이 얘기를 한 거야. <laughs> 어렸을 때 있잖아요. 나라의 민도의 수준이 낮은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탈레반들도요, 여러분, 어떤 주접을 떤 거냐면 자기들 아버지들보다 자기가 더 공부를 많이 했어. 80년대 있잖아요. 80년대가 골 때리는 건요. 이 애새끼들이 오냐오냐 공부를 시켰더니, 공부를 시키면서 공부했다고 존중을 해줬더니 어른들을 개무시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40대, 40, 50대 진보대 학생들의 탄생이지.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이건 농담이 아니라 있잖아요. 농담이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이요. 대한민국에도 지금 대한민국도 탈레반들이 <laughs> 학생들이 지금 대한민국도 권력을 잡고 자유민주주의를 유린하는 상황인 거예요. 40, 50대 학생들이 권력을 잡고 자유민주주의를 유린하는 거라는 거에서는 <laughs> 아프가니스탄이나 우리나 지금 일맥상통한 게 있어. 난 진짜 진짜 주사파가 싫어. 종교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얘네들 보세요. 얘네들 오늘 얘기 덧붙여서 얘기하자고요. 얘네들 그 서로 있잖아요. 그 계약 관계라든지 책임 관계라든지 그럼 공직에 대한 책임 의식이 있겠어요, 얘들이? 열받으니 감사합니다. 로빈 솔로 나를 따르면 우매한 인간, 나를 따르면 우매한 인간들한테 자유로부터의 자유를 준다고. 자유로부터 자유, 자유로부터의 탈출. 그게 이제 에릭 프롬이 얘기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웃긴 얘기가 아니라 진짜 보세요. 사람이 공직에 나서면은 세상을 향해서 지켜야 될 약속이나 원칙이 있다라는 거, 그런 거 하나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 좋은 거 처먹으면서 깰깰깰깰거리는, 그러면서도 자기는 인민들보단 가분계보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얘들이 가분계고요. 얘들이 가분계고 이 가분계를 지배할 탈레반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나라에서도 볼까요? 이건 진짜 우리나라 학생, 50대 학생 한 명 어떤 짓을 했는지 보자고요. 우리나라 50대 학생. 경찰 연천 부동산 후 김현미 전 장관 가족 소환 조사. 나머지 가족 조사 마친 후 김 전 장관 소환 여부 결정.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이 부동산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지난 이렇게 한 명을 소환한 것으로 확인됐다. 학생, 50대 학생이 장관이 됐네?
장관이 뭐 해야 되는 것도 모르고, 장관으로서의 책무가 뭔지도 모르고, 정책이 뭔지도 모르고, 사회적 약속이 뭔지도 모르네. 50대 학생, 50대 탈레반. 탈레반이 학생이란 뜻이라니까요. 학생이란 뜻이란 맥락에서. 그리고 이제 그 탈레반과 이 50대 학생들이 하는 얘기가 똑같은 게 하나 있죠. 미군은 물러가라. 미군은 물러가라. 이게 똑같은 거잖아. 웃기네요. 그쵸?